작은 예수 친구들에게 알려주는 온라인 예배 에티켓. 예배 시작 전 지켜야 할 에티켓에 대해 알려줄게요. 첫 번째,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머리도 빗으며 복장과 마음가짐을 정돈해요. 두 번째, 핸드폰 알림을 끄고 주변을 정돈하여 예배드리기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요. 세 번째, 성경책과 헌금을 준비해두어요. 다음은 예배를 드리며 지켜야 할 에티켓이에요. 첫 번째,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처럼 동일한 마음가짐으로 예배드려요. 두 번째, 누워있거나 음식을 먹는 행동은 삼가해요. 세 번째, 찬양을 할 땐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샤이니 선생님들을 따라해요. 네 번째, 말씀은 큰 소리로 따라 읽고 기도가 끝나면 큰 소리로 아멘해요. 마지막으로 예배 후에 해야 할 행동에 대해 알려줄게요. 첫 번째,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두 번째, 광고 내용도 잘 기억해두어요. 세 번째, 준비한 헌금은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잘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리도록 해요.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주를 찬양. 존귀하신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주를 찬양. 존귀하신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주를. 미리 나를 택하셨어요. 주께서 내가 되어 부르셨어요. 주께서 주 보혈로 씻으셨어요. 영화롭게 하시죠. 미리 나를 택하셨어요. 주께서 내가 되어 부르셨어요. 주께서 주 보혈로 씻으셨어요. 영화롭게 하시죠. 마침내 오직 은혜로, 오직 은혜로 구원하셨어요. 끊을 자 아주 없어요. 오직 은혜로, 오직 은혜로 끊을 수 없어요. 그 사랑에서 미리 나를 택하셨어요. 주께서 내가 되어 부르셨어요. 주께서 주 보혈로 씻으셨어요. 영화롭게 하시죠. 미리 나를 택하셨어요. 주께서 내가 되어 부르셨어요. 주께서 주 보혈로 씻으셨어요. 영화롭게 하시죠. 마침내 오직 은혜로, 오직 은혜로 구원하셨어요. 끊을 자 아주 없어요. 오직 은혜로, 오직 은혜로 끊을 수 없어요. 그 사랑에서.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승리자로 부활하신 주님, 이 세상 모든 이들의 고통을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서부제일교회 작은 예수 친구들, 오늘 거룩한 부활주일에 기쁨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부활의 기쁨과 주님의 은총이 우리 작은 예수 친구들에게 가득하게 해주세요. 수고하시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에게도 같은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길 고대하며 사랑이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전파한 복음에 대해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받아 그 안에 굳게 선 복음 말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파한 말씀을 굳게 붙들고 헛되이 믿지 않으면 여러분은 이 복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내가 받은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신 것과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과 그리고는 베드로에게 나타나시고 그 후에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시고 그 후에 한 번에 오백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도 나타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들 중에는 이미 죽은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아멘.
서부제일교회 작은 예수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원래는 오늘부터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려고 했는데 코로나 상황이 계속 악화되어서 그렇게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 우리 모두 코로나 상황이 빨리 진정되어서 다 함께 교회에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요. 오늘 전도사님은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해요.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의미를 세 가지로 알게 될 거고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의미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선물이 무엇인지 알게 될 거예요. 전도사님이 오늘 예배를 통해서 기대하는 것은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잘 믿게 되는 것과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되는 것과 예수님께 더 많이 감사하는 것, 그리고 매일매일 예수님과 함께 행복해지는 거예요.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시작할게요. 지난 일주일 동안 전도사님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생각하는데 전도사님 머릿속에 퍼뜩 떠오른 단어가 하나 있었어요. 그 단어는 반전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은 반전이라는 말을 아나요? 반전이라는 것은 어떤 일이 한 상태로 쭉 가다가 갑자기 반대로 확 바뀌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어서 이야기 속의 어떤 주인공이 계속해서 불행하다가 갑자기 반대로 행복해지는 것. 계속해서 어떤 일을 실패하다가 갑자기 반대로 성공하게 되는 것. 이런 것을 반전이라고 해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 마치 이야기 속의 반전 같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에는 실패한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을 때 예수님은 성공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반전이라고 생각해요. 지난 주일은 종려주일이었어요. 종려주일이 중요한 이유는 그날이 예수님에게 너무 중요한 날이기 때문이에요. 그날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날이었어요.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너무너무 환영했어요. 예수님이 자신들을 로마로부터 구원해 주실 거라고 믿었어요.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서 옛날 다윗과 솔로몬이 다스리던 시대처럼 이스라엘을 멋진 나라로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기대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들어오시는 그 길에 자신들의 옷을 벗어 깔아드렸고 손에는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면서 큰 소리로 호산나 호산나 외치기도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은 그들처럼 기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지금 죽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하루하루가 두렵고 힘들었어요. 금요일이 되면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갈 거예요. 예수님을 환영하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로마 군인들에게 예수님을 넘겨줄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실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예수님은 마음이 너무 괴롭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아버지, 아버지께서 허락하신다면 제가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는 것이 너무 두려웠어요. 피하고 싶을 만큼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겠다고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십자가를 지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종려주일이 지나고 하루하루 시간이 흘러 드디어 금요일이 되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붙잡혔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거짓말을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침묵하고 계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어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 침을 뱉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주먹으로 때리기도 했어요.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리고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사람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보며 조롱했어요. 사람들의 눈에 예수님은 실패한 것처럼 보였어요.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셨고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구원하지 못하신 것처럼 보였어요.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으로 끝이었다면 예수님은 분명히 실패한 것이 맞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반전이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을 사랑하던 사람들에게 슬픔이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이 구원해 주시기를 기대했던 많은 사람들에게 절망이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의 원수들과 마귀들에게 예수님의 실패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슬픔은 기쁨으로 바뀌었고 절망은 희망으로 바뀌었고 예수님의 실패는 예수님의 성공으로 바뀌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셨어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승리의 부활이었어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 승리를 의미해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셨고 마귀를 이기셨어요. 사람은 모두 죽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죽음을 이길 수 없어요. 마귀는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고 계속해서 죄를 짓도록 유혹하고 시험해요. 우리의 힘으로는 마귀를 이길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과 함께 죽음을 이기고 마귀를 이길 수 있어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선물이에요. 두 번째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 우리가 의인 되었음을 의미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았어요. 우리의 이전 죄뿐만 아니라 앞으로 짓게 될 모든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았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두 번째 주신 선물은 지금 우리가 죄를 짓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선물이에요. 세 번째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 우리에게 소망을 줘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이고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지금 이 땅에서 천국과 부활을 소망하면서 살게 될 거예요. 지금 이 땅에서 예수님과 함께 이 소망을 가지고 기쁘고 평안하고 행복하게 살게 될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세 번째 선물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가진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복음은 예수님을 말해요. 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하심을 말해요. 사도 바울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확실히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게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으로부터 이 좋은 선물을 모두 받게 돼요. 전도사님도 사도 바울처럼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어요. 전도사님이 가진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은 예수님이에요. 전도사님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이 가장 귀하고 소중한 보물이에요. 그리고 전도사님은 여러분에게도 말하고 싶어요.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라고 말하고 싶어요. 예수님이 주시는 이 좋은 선물을 받고 행복해지라고 말하고 싶어요. 예수님에게 지난 일주일은 너무 힘들고 두려운 일주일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끝까지 견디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고 싶으셨거든요. 우리에게 이 좋은 선물을 꼭 주고 싶으셨거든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리고 오늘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돼요. 다른 노력은 필요 없어요. 오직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고 이 좋은 선물을 모두 다 받을 수 있어요.
서부제일교회 작은 예수 친구들, 예수님을 믿으세요. 절대로 예수님을 떠나지 마세요. 예수님을 끝까지 믿으세요. 때로는 교회 오기 싫고 예배 드리기 싫을 때도 있어요. 말씀을 읽는 것과 기도하는 것이 귀찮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끝까지 믿으세요. 절대로 예수님을 떠나지 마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이 좋은 선물을 모두 다 주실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이 좋은 선물을 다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매일매일 기쁘고 평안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부활주일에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 말씀을 통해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매일매일 예수님께 감사하며 살게 해주시고 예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우리의 가족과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작은 예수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유초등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부활절 묵상집은 교회 올 때 담임 선생님께 제출해주세요. 콩이 자랐다면 사진을 찍어 보내주세요. 예배가 끝난 후 암송 영상과 부활절 율동 영상을 함께 보아요. 다음 주 주일에는 사월 생일 축하가 있습니다.
말씀 암송 영상을 모집합니다. 매주 주보에 적힌 암송 구절을 외우는 영상을 찍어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모이진 못하지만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필사운동에 참여하는 작은 예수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필사운동에 참여한 친구들은 인증샷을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온라인 예배지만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오케이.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